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BTS가 다이너마이트로 미국 빌보드 핫차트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축하하던 일본 팬들의 반응이 한국 정부를 향하는 황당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네 차례의 한류붐이 일었습니다. 이천삼 년 겨울연가 반영 후 욘사마, 지우힘의 열풍이 첫 번째, 이천십 년 소녀시대와 카라 등 여성 아이돌 그룹의 등장이 두 번째입니다. 그런데 이천십일 년 반후지 티비 혐한 현상으로 한류는 오래가지 못하고 수그러들었고 그 자리를 혐한이 차지하게 됐습니다. 당시 후지티비는 나라를 팔아서 돈을 번다는 비판을 받았고 일본 전국에서 들불처럼 반후지티비 데모가 일어났습니다. 비판의 중심에 후지티비가 있었지만 그 내용은 더 이상 한국 드라마와 음악을 보고 듣고 싶지 않다며 티비에서 한국 문화 콘텐츠의 방송 중지를 요구하는 데모였습니다. 이후 일본에서 한국 연예인이 출연하는 광고는 완전히 사라지게 됐고 공중파에서 방송되던 한국 드라마는 케이블에서만 방송되는 찬밥 신세가 됐습니다. 그리고 당시 한류 팬들은 자신이 한류 팬이라는 사실을 숨겨야만 하는 살벌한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한류가 살아난 것이 이천십칠 년부터 일어난 삼 차 한류입니다. 삼 차 한류가 굉장히 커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전의 한류는 중장년 여성 중심이었는데 삼 차부터는 에스엔에스 등 인터넷을 중심으로 십 대, 이십 대 사이에 폭발적으로 퍼져나갔습니다. 지금 일본에서의 한류는 드라마, 음악에만 국한된 것이 아닌 음식, 패션, 메이크업 등 한국 문화 전반적인 부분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일본의 젊은이들에게 한국하면 세련됐다라는 이미지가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 한류가 긍정적인 결과만 낳은 것은 아닙니다. 일본에서 불고 있는 혐한은 한류로 인해서 생겨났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아마 한류가 없었다면 혐한도 생기지 않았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이제는 한국인 모두가 알고 있는 혐한 서적은 아직도 일본에서 베스트셀러에 오르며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혐한 서적만을 모아놓은 코너가 따로 있을 정도입니다. 일본에서 혐한 서적은 하나의 장르가 됐습니다. 그것은 고정 독자층이 생겼다는 증거입니다. 만드니까 팔리고 팔리니까 만든다는 일본 출판업계 관계자의 말처럼 일본의 혐한은 끝없는 악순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반대로 한쪽에는 한류 서적 코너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많은 종류의 한류 서적이 진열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한국을 무조건 비난하는 혐한 서적이 팔리고 있고 한쪽에는 한국의 문화를 소개하는 한류 서적이 팔리고 있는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곳이 일본입니다. 재미있는 것은 혐한 서적 코너에는 칙칙한 아저씨들만 기웃거리고 있고 한류 서적 코너에는 젊은 여성들이 부쩍거린다는 것입니다. 제 일본인 지인의 말에 의하면 한국이 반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드라마를 보면 안 된다 고 말하는 지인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렇듯 일본에서 한류는 혐한의 타겟이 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에서의 한류는 무럭무럭 잘 자라났습니다. 일본에서의 한류는 일본인들의 생활 전반에 스며들고 있어서 이제는 당연한 것처럼 된 것 같습니다. 예전에 재일동포 지인께서 배용준에게 정말 감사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재일동포들이 일본에서 받은 무시, 차별 등을 생각하면 드라마 하나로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완전히 바뀌게 됐으니 감사의 마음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는 한국이 일본 연예계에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심지어는 한국의 프로듀서가 일본인들을 한국에 데려와 훈련시키고 데뷔시키는 일도 하고 있습니다. 니지 프로젝트에 관해서 부정적인 시각도 존재하지만 이 프로젝트로 인해서 일본인들의 머릿속에 한국의 엔터테인먼트는 확실히 일본보다 위이고 한국의 손을 거치지 않으면 일본 가수는 일본 시장조차 벗어날 수 없다는 것을 각인시켜줬다고 생각합니다. 왜 니지유는 세계를 흥분시키는 것인가? 일본의 엔터테인먼트가 한국에 완패한 이유. 이렇듯 언제나 한국을 내려다보며 자국 우월주의에 빠져있는 일본에서 한국을 인정하고 일본의 문화가 퇴보하고 있음을 인정하는 분위기가 일본 전반에 퍼지고 있습니다. 일본인 구인조 니지유가 대인기, 한국이 세계적인 아이돌을 낳는 이유라는 기사에서는 한국을 통하지 않으면 일본의 엔터테인먼트는 일본조차 벗어날 수 없다고 한탄하고 있습니다. 기사에서는 일본의 엔터테인먼트를 다음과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완벽한 외모나 스타일로 노래와 춤을 소화하는 아이돌은 없다. 일본에서 아이돌이란 미성숙하고 투명감이 있는 외모의 소녀가 사랑스러운 결점이나 적당한 잘못을 보완하려고 애쓰는 것이다. 팬들은 이런 아이돌의 열심을 응원하는 것이다. 그러다 보니 좀 얼빠지거나 서투르거나 조금 지식이 부족할 때가 많다. 바보 같은 모습이 애교가 되고 그런 것조차도 사랑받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아이돌에게 있어서 바보 같음은 무기가 될 수 있다. 이 미성숙의 열심이 일본 아이돌의 정형적인 본연의 자세이며 그 열심을 응원하는 것이 아이들에게 요구되는 전통적인 형태라고 해도 좋을 것이다 라며 분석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문화는 미성숙을 지향하고 있는 상황이고 소수의 일본인과 오타쿠 외에는 그 누구도 학생들 학예회 같은 일본의 엔터테인먼트를 좋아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 기사는 굉장히 흥미로워서 나중에 기회가 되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가운데 BTS가 다이너마이트로 미국 빌보드 핫차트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가 열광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예외는 아닙니다. 일본에서도 엄청난 양의 기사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눈에 띄는 기사들이 있습니다. BTS 미국 빌보드 싱글 차트 일 위, 아시아에서는 오십칠 년만 쾌거. 한국의 BTS 미국 빌보드 싱글 일 위, 아시아권에서는 사카모토 큐씨 이후 오십칠 년만. BTS가 사카모토 큐 이후 아시아인 전미 일 위, 오십칠 년만 쾌거 배경. BTS 다이너마이트 미국 빌보드 차트 일 위, 한국인 최초 아시아인으로는 사카모토 큐씨 이후 오십칠 년만. 아니 그런데 BTS가 일 위 했는데 왜 여기서 사카모토 큐가 나와? 현재 일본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는 보도가 사카모토 큐 이후로 아시아인 최초의 빌보드 핫 백 일 위가 나왔다는 내용의 보도입니다.
대부분의 기사에서 사카모토 큐가 빠지지 않네요. 사카모토 큐는 위를 보고 걷자라는 곡으로 천구백육십삼 년 유월 십오일부터 삼 주 연속 빌보드 핫 백 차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사 년에는 한국의 여성그룹 이시스터즈가 위를 보고 걸어요라는 제목으로 리메이크 곡을 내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 사카모토 큐가 빌보드 핫 백 일 위를 삼 주 연속 차지한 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그런데 오십칠 년이나 지난 지금 느닷없이 아시아를 들먹이면서 BTS와 같이 언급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아시아가 아니라고 그렇게 주장하면서도 이럴 때 꼭 등장하는 것이 아시아네요. 한국만 대단한 것이 아니다. 우리도 대단했던 적이 있다며 자위하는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 건 저뿐인가요? 왜 모두 오십칠 년 전 노래와 지금의 곡을 비교하고 있는 거야? 둘 다 좋은 곡이 틀림없으니까 우열 붙이지 않고 솔직하게 축복할 수 없는 것인가? 이 사람이 그나마 현상을 제대로 바라보고 비판하고 있네요. 그런데 BTS 일 위를 축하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에스엔에스의 글이 일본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엉뚱한 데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일본인들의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충분하잖아. 문상, 그들의 병역을 면제해줘. 일 위 했는데 그래도 병역은 이행해야 하는 거죠. 문의 축하 따위 필요 없어. 병역이라는 것은 역시 그 국가의 의무라면 어쩔 수 없고 남자는 각오하고 생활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솔직히 삼십 세까지 연장보다 코로나 힘든 상황이기에 모두 입대해서 전원이 돌아와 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병역 자체를 없애자는 논의가 있지요. 모두 싫어하는 것 같고 정부도 북쪽에 유화적이고 아무도 이득이 없다면 없애버리면 좋지 않을까? 징병제도 자체를 없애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도 않은가? 원래 징병제도란 국민 남성 모두가 싸울 수 있도록 준비하는 거야? 북과 휴전 중이라지만 전쟁 중이기 때문일까? 그렇다면 면제 같은 건 있을 수 없겠지? 전쟁을 그만두면 된다. 이렇게까지 인기가 있는 방탄, 지금까지 병역 때문에 인기가 떨어진 그룹이 많았기 때문에 특별히 인기 있는 사람이나 그룹은 병역 면제해 주려고 하는 것은 이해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병역 면제해주면 반발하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병역 면제해주세요부터 시작해서 한국이니까 어쩔 수 없다는 반응 등 BTS가 군대에 가야 한다는 사실에 여러 가지 반응을 보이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다른 재미있는 반응을 살펴보면 우선 일본인들은 절망적으로 영어를 못한다. 그 시점에서 상당한 차이가 벌어지고 있다. 역시 언어는 중요해. 영어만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이게 진짜 실력이 있어야 된다고. 엑스재팬도 미국 진출은 했지만 최대벽이 영어여서 좌절했다. 야, 영어만 한다고 잘 되는 게 아니라니까. 왜 다른 나라는 영어를 보통으로 말할 수 있고 일본인은 거의 못하는지 궁금하다. 좋고 싫고를 떠나서 언어, 문화, 감성, 가치관이 다른 미국에서 음악으로 일 위를 하는 건 보통 대단한 일이 아니다. 스포츠와는 다르다. 분하지만 일본의 자니스 소속 연예인은 무리잖아.
분하지만 음악도 아이티도 지고 있는 것은 확실하다. 과연 일본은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을까? 사회적으로 세대 교체가 느린 것도 원인의 하나라고 생각한다. 좀 더 힘내자 일본. 일본과 비교해서 노력의 수준이 다르다. 그리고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도 프로의식도 전혀 다르다. 일본인이니까 일본을 부정하고 싶지 않지만 분명히 일본은 낡고 뒤처지고 있고 배려가 부족하다. 확실히 케이팝은 레벨이 높다. 솔직히 일본보다 위에 있다. 에그자일 같은 그룹과 비교하면 들어본 적 없는 사람도 바로 이해할 것이라 생각한다. 팬도 아무것도 아니고 평소 한국인을 싫어하는데 하지만 그들은 훨씬 치열한 경쟁 속에서 노력하고 이겨왔다고 생각한다. 가창력과 댄스, 그리고 일본인에게 부족한 영어 실력. 일본에서 그만큼의 노력을 해서 가수가 된 사람은 얼마나 있을까?